어! 왔다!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 이만큼 간절한 적이 없어 지금. 살려주세요 제발! 가자. 어, 제발 제발!
花吹雪剣。
아씨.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니, 좋은 캐릭이긴 한데. 아, 아니, 좋은 캐릭은 맞는데 사실 성능만 놓고 보면은 광속 딜러 원탑이긴 한데. 오케이. 사실 삼십오에 먹는 건 좀 양심이 없었죠. 어! 왔어! 아, 제발 이번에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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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님 제발. 아니, S도 많이 나는데? 제발 제발 마왕님!
わらわこそが芸術の夢緑。
아씨. 아, 뭔 쓰지도 않는 거 지금. 어, 뭐야 뭐야 뭐야! 제발! 갑자기 추입?
私が先陣を切る。
아,
光の速さを超えてみせよう。
아니, 지금 광속 픽업이냐고. 아니, 아니 좋은 캐릭이긴 한데 아, 너무 고통스럽네. 어! 아, 제발 이제는 진짜 사연 픽돌은 진짜 선 넘었지. 사람 아니죠 사연 픽돌은? 아니, 픽업인데 설마 네 번의 픽돌 하겠어? 그건 아니죠.
団子怪人参上。
아, 진짜 미치겠다. 뭐냐 이게? <clears throat> 선 넘네 사연 픽돌은? 아니, 오케이. 가챠 그렇지 사실. 이런 거 다 감안하고 돌리는 거죠. 어, 제발! 이제는 진짜 오연 픽돌은 진짜 오연 픽돌 장난하나 진짜. 아, 미친. 아니, 뭐냐 이게? 매, 이벤트 스토리 보고 열량 오른 거 다 떨어지는데 지금?